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육 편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누가 능히 여호와의 권능을 다 말하며 주께서 받으실 찬양을 다 선포하랴. 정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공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여, 주의 백성에게 베푸시는 은혜로 나를 기억하시며 주의 구원으로 나를 돌보사 내가 주의 택하신 자가 형통함을 보고 주의 나라의 기쁨을 나누어 가지게 하사 주의 유산을 자랑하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조상들처럼 범죄하여 사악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우리의 조상들이 애굽에 있을 때 주의 기이한 일들을 깨닫지 못하며 주의 크신 인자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바다 곧 홍해에서 거역하였나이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그들을 구원하셨으니 그의 큰 권능을 만인이 알게 하려 하심이로다. 이에 홍해를 꾸짖으시니 곧 마르니 그들을 인도하여 바다 건너가기를 마치 광야를 지나감 같게 하사 그들을 그 미워하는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며 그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셨고 그들의 대적들은 물로 덮으심에 그들 중에서 하나도 살아남지 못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그의 말씀을 믿고 그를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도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여러분 어, 창세기의 이야기를 먼저 좀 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는데 어떻게 만드셨느냐? 그냥 만드시지를 않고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 가운데 넣어서 사람을 만드셨어요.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모든 것을 다, 모든 만물을 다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하지 마라, 한 가지만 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결국 사람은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한 그 한 가지를 어기는 일을 하게 된 거죠. 왜 여러분 사람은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했던 그 한 가지를 했을까요? 왜 여러분? 물론 뭐 뱀이 유혹해서 넘어갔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더 본질적이고 근본적인 이유는 뭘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시다 보니까 이 모든 것들이 진짜 내 거인 줄 착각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내 안에 어떤 마음이 드느냐? 내가 하나님인 것 같은 마음이 든 거죠. 그래서 그건 맞아. 하나님은 한 가지만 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 한 가지마저 어기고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마음이 솔직히 사람 마음 가운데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런 죄를 진 거죠. 그래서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이 자꾸 심판을 하세요. 창세기 육 장에 어떤 일이 나옵니까? 홍해로 다 하나님이 쓸어버리시는 일이 나오잖아요. 창세기 십일 장에 가면 어, 바벨탑에 있는 사람들을 다 흩어버리시는 그런 징계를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누가 나와 이제? 아브라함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께서 천천히 누구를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을 만들어 가시는 거죠. 그들을 데리고 인도하고 양육하고 계속해서 동행하면서 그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고 너는 내 백성이다. 아니, 너는 내 백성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모든 역사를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다 라고 우리가 어디서 봤어요? 백오 편에서. 바로 전편이었던 백오 편에서 하나님이 이것은 나의 능력으로 너희를 이렇게 인도한 것이다 라고 했던 그 말씀이 백오 편에서 나왔습니다. 그 오늘 백육 편의 말씀의 관점은 여러분 뭘까요? 백육 편은 어떤 관점에서 쓰여졌을까? 하나님이 너희를 이렇게 인도해 주셨는데, 하나님이 너희를 이렇게 신실하게 인도해 주셨는데 너희는 어떻게 했느냐? 너희는 어떻게 했느냐라고 하는 이 사람들의 반역에 대한 말씀이 오늘 본문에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 백육 편의 시는요, 회개가 강력, 어, 강한 그런 성격의 시라고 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계속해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놀라운 역사를 해주셨는데 결국에 사람은 그것에 대해서 불순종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 주시는 거죠. 이 시가 여러분 오늘 읽었던 이 백육 편의 시가 정확하게 언제 기록되어져 있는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많은 성경학자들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 성, 이 시편이 아마도 이스라엘이 바벨론으로 끌려갔을 때 지어져 있었던 시가 아니겠느냐라고 추정을 그렇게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레미야서에서 봤잖아요. 왜 유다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갔느냐? 그 문제가 여러분 있었습니다. 왜 여러분? 왜 끌려왔습니까? 그들이 잘못했기 때문에. 근데 하나님 여전히 끌고 와서 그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게 있어요. 뭐 하는 거예요? 어? 우리가 이때까지 잘못 살았구나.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우리가 함께 해주셨는데 그걸 배신했구나 라고 하는 것을 거기서 깨닫게 해주시는. 그래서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고 하나님께 앞에 제대로 다시 서자라고 하는 것을 바빌론에서 깨닫고 다시 돌아와라 라고 하셨기 때문에 바빌론으로 하나님께서 끌려가게 하신 거죠. 그러니까 여전히 바벨론은 물론 징계도 받고 심판의 자리지만 끝이 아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인도해서 너희에게 소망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봐라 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가 살핀 겁니다. 자, 그 흐름 속에서 여러분 삼 절의 말씀을 좀 보세요. 삼 절의 말씀.
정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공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이 있는데 삼 절 특별히 말씀을 보면서 또 떠오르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시편 일 편의 말씀인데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들아. 또 여러분 백오 편에 백오 편의 마지막 절 사십오 절의 말씀도 좀 보세요. 이는 그들이 그의 율례를 지키고 그의 율법을 따르게 하려 하심이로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계속 여러분 이 시인과 저자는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정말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자, 그 사람이 정말 복이 있는 사람이다라고 이야기를 그렇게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정작 우리는 우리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율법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야 되는 것을 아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렇게 살지를 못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출애굽을 이야기해요. 출애굽. 출애굽을 왜 얘기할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우리에게 행하시지 않았느냐? 열 가지 재앙, 엄청난 일이다. 홍해 거기를 갈랐다. 그런데 우리가 열 가지 재앙을 보고 또 홍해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광야에서 우리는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또 불만을 가졌던 우린 그런 잘못을 하지 않았느냐? 지금 바벨론에 끌려와서 똑같은 잘못을 똑같이 하면 안 된다. 지금 우리가 여기 바벨론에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우리는 뭐 해야 된다? 불만과 불평과 원망을 하지 않고 여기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는 그 시간들을 반드시 여기서 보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 시인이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광야 때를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광야에 있을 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여러분 한번 읽어볼게요. 광야에서 모세가 했던 말, 출애굽기 십삼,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너희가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서 지금 홍해에 완전히 빠져 죽은 이 애굽 사람들을 너희가 처리를 했는데 너희가 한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든 걸 다 하시고 너희를 구원하셨다라고 한 이 구원의 하나님을 너희는 온전히 바라봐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지금 바벨론에 잡혀와 있습니다. 그런데 너희가 봐야 할 것은 뭐예요? 여기서 하나님을 보라는 거예요. 반드시 너희를 지키시고 인도해내서 끄집어내서 인도해 주실 그 하나님을 정말 바라봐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 그 사실을 알면 우리를 다시 바벨론에서 끄집어내 돌아가게 하실 하나님을 알게 되면 우리는 찬양할 수밖에 없고 그분을 경배하고 예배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시인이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데 문제가 하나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 내일 말씀에서 우리가 등장을 하게 될 텐데, 이스, 시인이 지적한 이스라엘의 문제는 여러분 뭐예요? 자꾸 잊어버리는 거예요. 자꾸 까먹는 거예요. 하나님이 열 가지 재앙을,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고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우리를 먹이시고 가나안까지 인도해 주셨는데 이 모든 일들을 다 잊어버리는 그런, 그런 우를 이스라엘이 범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과 동행하고 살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데 우리도 이스라엘과 같은 문제를 범하지 잊고 있지 않은가. 자꾸 잊어버리는 거죠. 까먹는 거죠. 여기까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시고 구원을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동행해 주시고 함께해 주셨는데 그것에 대한 감사는 다 사라지고 지금 상황에서 어려운 것에 대해만 원망과 불평과 투정만 하고 있지는 혹시 않은가. 다시 우리 뭐 해야 돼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거죠. 하나님을 다시 의지하고 하나님을 다시 경배하고 예배하고 주님을 찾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이래서는 안 된다. 다시 주님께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편의 시인은 소망을 잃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는 포로로 끌려왔지만 아직 징계 중이다. 그러니 회개하고 돌아가자. 여기서 계속 원망과 불평과 투정을 해서는 안 된다. 회개하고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자 라고 깨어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깨어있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에 빠져 세상 사람들과 살, 같이 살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주셨던 은혜를 기억하고 다시 일어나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